오늘도 개주앙 매매법으로 구단가치 개떡상 도전! 지금 꼭 사야 할 12명 바로 추천 간다. 시작! 교육 디미트리 파예트 선수는 331억에 구매해서 120억만 빨아보자. 캡지단 선수는 259억에 구매해서 100억만 슛. 티시 크루이프 선수는 63억에 구매해서 40억 간다. 교육 데니 웰백 선수는 113억에 구매해서 90억만 도전. 방탄 제주스 선수는 149억에 구매해서 100억만 가봅세. MC 베르나르도 실바 선수는 166억에 구매해서 100억 간다. 모그 베르나르도 실바 선수는 231억에 구매해서 100억만 빨아보자. 핫바조 선수는 214억에 구매해서 100억 도전. 발베르데 선수는 268억에 구매해서 100억 가봅세. 모스카 선수는 271억에 구매해서 100억만 슛. 캡코케 선수는 161억에 구매해서 100억만 빨아보자. 업질레 선수는 390억에 구매해서 150억 간다. 개주앙 매매법 추천 선수를 계속 보고 싶다면 구독 눌러줘. 깔깔깔 개주앙.